자, 발렌시아 서버 이제 레인저를 하시다가 제 방송을 보고 이제 자이로 아예 그냥 바꾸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자이 캐릭도 이제 만들어 달라고 부탁하셔서 바뀌신 것 같아서, 자, 일단은 캐릭명 지어드릴게요. 캐릭명 뭘로 해드릴까? 어? 아니야. 자, 직업 상관없이 신화가 제일 좋은 건가요? 아니야, 그룬일보다 신화 갑옷이 더 나아요. 그게서스 24강. 자, 자이 일단 선택하고, 자, 일단 면상. 어우, 오, Unbelievable. 오, 오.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하지, 씨부레. 너무 못생겼잖아. 그만하자는데? 예수. 신화 깡공수전이 뭔 말인가요? 신화 깡공수정? 장덕철 노래? 제목이 뭐예요? 그날처럼 뭐 제목 뭐 이거? 다음 노래? 신화수정 공격력에 그 깡공수정 말한 10일짜리 뭐 그런 거? 뷰티 앨범이요? 저거 외형 변경권 있어야 돼. 하려면. 일단 대충 만들었고요. 자, 일단은 바로 하고 뽑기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아, 맞다. 맞아. 아, 그래요? 없어도 돼요? 몰랐네요. <laughs> 아, 몰랐다. 일단 이거 만들어서. 일단 뭐 나중에 뭐 알아서 하시겠지. 나중에 알아서 하시겠지. 자, 하고, 이게 문제가 있어. 광원석을 옮겨야 돼, 하나. 아, 싸요? 광원석을 옮겨야 돼, 일단. 자, 광원석 좀 옮겨드릴게요. 아, 나 이거 너무 텐션 내려간다. 너무 텐션 내려간다. 죄송해요. 자, 아이고야, 극로맨 끼고 계시네. 근데 그냥 레인저로 옮기신다고? 아, 로사르랑 끼고 있는데.
악세도 좋네. 레인저 버린다고? 얼마나 레인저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내가 아파서 죽을 것 같거든.
일단은 이미 옮기신다니까. 자, 아유, 강원석이 좀 다 보라색이시네. 검은 기운 18% 없다. 이거 그냥 빼자. 일단 이거 빼고 그냥 뺄게요. 펄도 별로 없이. 레인저 버리고 자이온 사람인데 그냥 레인저 하세요. 후회한다고. 왜요? 난 자유 와서 엄청 오히려 잘 풀렸는데 템도 엄청 오히려 더 잘 나오고. 모르는 거지 사람 일은. 아니 근데 뭐 투력이 높으면 또 이제 레인저도 좋지. 근데 뭐 이왕 하신다니까 뭐 본인의 선택이니까 뭐 저희가 뭐 왈가불가 뭐 그건 아니잖아, 그치? 보고 있으시죠, 본주님? 아, 예도님, 저분이구나. 예. 후회 없으시죠? 예. PVP 뭐 자기가 압승이지 거의. 신화 안 나오면 안 한다고? 알겠습니다. 꼭 형제님을 인도해드리겠습니다. 뽑아보자 님들. 인도해드릴게요. 인도하자. 인도해드리겠습니다. 가자. 가자.
5, 6, 7, Gaza, New York, Seoul, Ibiza, Crispy Crunch, Rock the Show, Beluga, Soju, Ciroc, Crispy Crunch Party on.
가자.
I don't know about you, but we're having a party tonight. We're so fucking hot, ladies wearing their bikinis.
엘리사 도끼 하나 나왔고요. 잠깐만.
For real.
일단 잡전설 이렇게 나왔잖아. 보조무기 안 가고 그냥 무조건 주무기만? 올 주무기만? 아니면 보조 일단 무조건 주무기 올인? 어떻게 하실 거예요?
We're all drunk and party animals.
보조무기는 어떻게?
5, 6, 7, Gaza.
편한 대로? 아, 신화 나오면 안 나오면 안 한다고? 오케이, 그러면 그 무기 올인할게요. 그래, 주무기 올인할게. 어차피 뭐 보조무기야 금방 뽑으니까.
Crispy Crunch rock the show. Crispy Crunch party on. Everybody goes like saying 1, 2, 3, 4. But we go like 5, 6, 7, G A G A.
요새 진짜 안 나와. 근데 님들 전설, 잡전설도 안 나오고
So party hard. 5, 6, 7, Gaza.
너무 대략적인 확률이 엄청 줄은 것 같아요 진짜. 신화 나오는 거야 뭐 똑같겠지만 아니 대략적인 전설 확률이 엄청 줄은 것 같아 잡전설이. 처음 오신 분들 추천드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짜!
New sensation.
아, 야, 순간적으로 왜 주황, 아니 저게요 약간 색깔이 좀 바뀐 것 같지 않아?
Imagine what
아니 주황색으로 순간 보인다니까 저게. 아, 나 이씨, 나 주황색으로.
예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 2000개로 전설 2개야. 너무 심하다 진짜.
너융님 추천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방금 뭐냐? 극티련이었냐? 아,
하트 비나1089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왔다! 제발 제발! 리베 나이스! 용돈벌이! 리베 나왔는데? 은하야 어서와. 리베 나와도 그래도 무기, 보조무기 좀 갈까요 그냥?
성은하님 추천 감사합니다.
보조무기 좀 바꿔보자. 리베 나왔으니까 일단 보조무기 신호 나올 수도 있지. 보조무기 좀 바꿔볼게요. 일단 용돈벌이 했어. 리베가 떴네 그래도. 요새 리베가 갔었는데 많이 싸.
Ibiza, Crispy Crunch, rock the show, Beluga, Soju, Ciroc, Crispy Crunch party on! I don't know about you, but we're having a party tonight with so fucking hot ladies wearing their bikinis.
확률 파괴자라니.
We're all drunk and
확률 파괴자라니.
5, 6, 7,
하나만 떠라 진짜. 아, 요새 신화 그래도 아까 낮에 하나 뽑았죠? 너무 안 뜨는데 신화가 하나 좀 떴으면 좋겠네요.
Crispy Crunch rock the show.
떴다. 야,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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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극샤베르! 좋아요. 시브레! 좋아 좋아. 떴어.
Crispy Crunch party on!
자이로 가즈아.
와,
Saying 1, 2, 3, 4, but we
야, 자이 형제님 반갑습니다. 예, 형제님 반갑습니다. 아니요, 사은품 아니에요. 그냥 나왔어.
형제님.
야, 확정입니다. 확정.
7,
82%에서 떨어졌어. 82%. 82%.
불편. 리베보조시나 키읔 키읔 키읔.
자이 각이죠? 각이죠, 각이지. 하고 싶잖아. 하고 싶어서 지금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보조무기 신화가 어디요? 하고 싶으니까 지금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신화 주무기 뜨면 뭐 개 레전드지.
Ladies and gents, it's revolution. New sensation. Imagine whatever you got. Crispy Crunch. We rock the show.
야, 단타에서만 다 나온다 진짜. 나오는 거 10개 뽑으면 내가 최대로 리베거든?
And also remember,
단타가 잘 나오는 것 같아 진짜. 원래 하던 대로. 개잘 뜬 거지. 단타 잘 나와. 자원 가보죠. 30분데. 아, 잠깐만. 아, 패디 있네. 아, 이런 아니다. 4세대가 있네. 검기가 없네. 검기가 하나밖에 없네. 6. 하나가 없네. 아, 6, 6. 근데 왜 이렇게 작지? 저요? 방송이요? 저 점심 좀 지나서 키고 이제 새벽까지 합니다. 예. 근데 왜 이렇게 적지 이거? 원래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광원석, 광원석. 아, 이거 안 꼈다 이거. 광원석 안 꼈다. 이러면 48%죠. 나이스. 아, 몇 개 날렸네. 많이 안 날렸어요 근데. 아니 근데 자이 확실히 하실 거면은 괜찮은 게 지금 최소 리베예요. 주무기도 괜찮아요. 근데 레인저 주무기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가 고민이시잖아 그러면. 그치?
다음 스케줄이요? 아니요, 없습니다. 맡겨주실 거면 맡겨주세요. 일단 한번 키워보세요. 키워보시고 재미없으면 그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샤메르 저거 좀 불안하면 일단 전수 안하고 냅두다가 진짜 캐릭 재밌는 것 같으면 그때 해도 되지. 로사르 바로 저거 전수하셔도 되고, 로사르는 전수해도 부담 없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좀 있으면 이제 사은품
Rock the show, Beluga.
받을게요.
Ciroc. Crispy Crunch party on.
사은품.
I don't know about you, but we're having a party tonight with so fucking hot ladies wearing the
벨리샵. 아니야, 전수가 돼요. 됩니다. 됩니다.
5, 6, 7,
돼요, 돼요. 저도 그렇게 했어요. 돼. 로메인은 전수하기 아깝지. 아깝지, 아깝지. 그니까 로사르가 보조무기 노란색이잖아요. 그건 전수해도 돼. 로사르는 되고 노란색이니까. 로메인 장궁은 어떻게 좀 주위에 있으면 알아보시거나.
This ain't wrong, just different. Hot and young, so vigorous, so party hard. 5, 6, 7,
장궁을 추출해서 노광으로 팔아니 뭔 소리야? 추출하면 그 템이 없어져요. 아니, 그 템이 없어져요. 추출하면 사라져요. <laughs> 예, 사라져요, 사라져. 자, 마무리 지을게요. 아, 끝났고요. 자, 일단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야, 그래도 4,000개로 진짜.
6, 7, Gaza. Ladies and gents, it's revolution.
야,
New sensation. Imagine whatever you got.
일단은 리베랑 이제 바로 이제 할 수 있게 해드렸습니다.
We rock the show, now here we go with the DJ. And also remember, Okay.
예.
Gaza.
아, 다음 스케줄 또 들어왔네?
Dynamite Showtime starring me now. I'll rock You lullaby baby go ride with me.
아, 1800개요? 예, 알겠습니다.
All you assholes, stop the fuck off.
자, 신화 축하드립니다. 예, 자이 한번 해보세요.
Blasting on that jump onto the stage, they already
지금부터는 본조님이 알아서 판단하셔도 돼요. 뭐 레인저 그냥 저거 그냥 팔아서 레인저 더 하셔도 되고. 진로 선택 한 번 더 있어요. 일단은 한 번 더 주화 들어온 거 먼저 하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예. 두 분 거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진로 선택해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저는 자이 추천드려요. 저도. 저 하고 있는 입장이긴 하지만 재밌어요, 진짜. 그리고 사냥도 좋고 피입도 좋고 다 둘 다 좋아. 자, 한 번 더 이어서 할게요.
이종탈란의똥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바로 하겠습니다. 자, 이분도 저도 레인저 키우다 자이로 넘어가려고 무기 구하고 있습니다. 뭔 일이요 이거. 다들 왜 인증코드 보내주세요. 아, 나 씨. 아틀님 안녕하세요. 1800개. 아하, 나.
이 사람도 신화 아틀란트개미님 추천
아찌야.
아틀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인증코드 보내주세요, 원주님. 아, 씨. 다들 왜 이래? 레인저가 근데 그렇게 힘든가? 아, 그렇게 힘든가? 그래서 위치가 좋다는 거, 자기가 좋다는 거 둘 다 좋아요. 인증코드 알아요? 잠시만요. 자, 일단은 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걸 레인저한테 이 노래를 들려주고 싶네요. 예.
버려도 아픈 건 똑같아. 세상을 잘 모른다고 아픈 걸 모르진 않아. 괜찮아질 거라고 왜 거짓말을 해.
맞아. 취향 차이지.
이렇게 아픈 가슴이 어떻게 쉽게 낫겠어.
거짓말했네.
너 없이 어떻게 살겠어.
<laughs>
그래서 난 죽어도 못 보내. 내가 어떻게 널 보내. 가려거든 떠나려거든 내 가슴 고쳐내.
자, 됐고요.
아프지 않게 내가 살아갈 수라도 있게.
자, 이어서 가겠습니다. 카드 서버 분이시고요.
안 된다면 어차피 못 살
신전이요. 신전은 2700 넘으면 헥사 가셔도 돼요. 근데 저는 여기 신전이 이제 블랙스톤이 더 많이 모여서 경험치도 뭐 짭짤하고 헥세보다는 아니지만 경험치는 블랙스톤 자주 잘 모이거든.
가지 못하게 정말 갈 거라면 거짓말을 해. 내일 다시 만나자고 웃으면서 보자고 헤어지잔
자, 하이데 서버 시청자분이시고요. 이분 지금 채팅으로 좀 얘기해 주실래요? 신전이요 2700이요. 방금 말씀드렸는데. 말씀드렸어? 보이님? 오케이, 오케이. 자, 이분도 레인저에서 자이입니다. 현재 좀 키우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키우세요? 혹시 템 옮겨지는 거 모르세요? 혹시 템 옮겨지는 거 모르세요? 아, 설마 카사노바님인가? 카사노바님 스타일인가? 카사노바, 잠깐만. 아, 그 스타일인가?
5, 6, 7,
잠깐만. 아, 진짜 모르세요? 잠깐만. 아, 톱을 돌았어. 역시. 아, 그런 특이 스타일은 없지, 별로. 저희가 대리해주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또 계시거든, 그런 분. <laughs> 자, 1800개고요. 자, 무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화도전. 가자! 하나만 떠라, 하나만 떠라, 하나만 떠라. 하나만 떠라, 하나만. 하나만 떠라, 하나만. 하나만 떠라! 하나만 떠라, 하나만. 사은품 받겠네, 이거. 아, 사은품. 엘리샤. 하나만 떠라, 하나만 떠라.
5, 6, 7,
하나만 떠, 하나만.
Gents, it's revolution.
어, 떴다!
New sensation.
떴어!
Imagine whatever you got.
아, 제발.
Crispy crunch. We rock the show, now here we go.
제발! 아이, 씨부레 티련.
And also remember, Okay.
아.
Yeah, I got you. Dynamite showtime starring me now. I rock you, lullaby baby, go ride with me.
아.
Oh, you assholes, stop it, fuck off. You know me, bring it back on. Blasting the night, jump onto the stage, they are ready, but no one to blame. What's the party tonight? Now is the time right.
하나만.
Hey, what's the party tonight? Now is the right time. We gotta make you bounce. 5, 6, 7, cut ya.
어, 야, 샤메르! Nice! 극샤메르! 이야! 좋아요! 워, man! 미친! 와, 씨부레. 이야, 미쳤다, 씨부레.
형제 어서오고.
와, 형제님 어서오세요! 보조보기 갈게요. 야, 이러면서 이제 2명 모집했습니다, 형제님. 아, 씨. 와, 축하드립니다. 와, 씨. 아, 괜찮아요. 야, 떴어, 또 떴어, 또 떴어! 이야! 아, 했었어. 10개짜리가, 아니, 님들. 아, 10개 뽑으로 저 나온 적이 없어서요, 진짜. 렌저님 hi. 야, 이게 나은 것 같아, 진짜.
렌저 애시트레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안 뽑히던 시다 뽑히잖아. 오늘 3개째야, 3개째. 아니, 그냥 잘 뽑히는 걸로 해야. 너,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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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아, 제발! 아, 씨. 아, 뭐야, 단타 존나 잘 나오네. 야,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아닌가? 아, 야, 착각했어요, 착각했어요. 아. 아, 밑에 퍼센트래요, 퍼센트. 퍼센트가 초기화되면 뜬 거니까. 아, 흥분했어요, 좀. 아니, 근데 나는 단타가 맞나봐, 진짜. 이게 맞나봐, 그냥.
이 새끼들 진짜 10개 뽑으로 진짜 뭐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건 너무 심한데? 아니겠지? 일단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지금 템창이 꽉 차가지고요. 뭐 이거 옮기시고 옮기시고, 예, 옮기시고 옮기시고요. 예. 예, 아 잠깐만 하나 더 뽑아드릴게요. 오, 야 마지막! 야 마지막 할래! 이야! 야! 로사르 마지막! 좋아요! 형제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laughs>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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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laughs> 1800개, 씨.
두 명 다 신화 이소켓 실화냐?
아. 와, 두 명 다 신화 이소켓이다. 와, 바뀌어서 그렇지. 아, 뭐 없나? 아이, 그러지 마세요. 괜찮아요. 아, 그래도 팬가입만 좀 해주시면 어디, 좋을 텐데. 아. 자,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이언트 재밌게 하세요. 예, 자이언트 재밌게 하세요. 아, 내가 또 기분 좋네. 아, 진짜. 여기까지. 자이언트 잘하세요.